안녕하세요, 군포촌놈입니다. 제가 초복이었는데 삼계탕을 먹지 못해서 감기가 걸렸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강동구에 있는 만분 닭한마리라는 삼계탕 맛집을 갈 거예요. 오늘 먹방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는 메뉴가 딱 두 개 있는데요. 함박 닭한마리, 어, 여기서 유명한 건 벌떡탕. 맞네?
찍고 있어?
어, 친구가 왔어요. 그래서 벌떡탕을 시켰는데 산낙지랑 활전복이 들어간 어, 그런 음식이래요.
끝났다고? 벌써?
닭똥집 나왔네.
배워서 간다고. 뭐 하는 김치이 뭐야? 아, 나 아침 아무것도 안 먹어가지고.
나도 안 먹었어. 아, 빨리 먹고 싶다. 왜 벌떡탕인 줄 알아?
아, 그거야?
아, 어. <laughs>
이게 무슨 소리야?
캠핑을?
그러니까 뭘
감사합니다.
네, 조금 이따가 낙지 전복 넣어드릴게요.
네.
어떤 지금 컨텐츠 찍어야 될지 되게 고민 중이야. 가서 아 이거
아, 닭근이 겁나 맛있어요.
아 동굴 동굴
먹어봐, 닭근이 되게 맛있어.
어떤 거?
닭똥집.
먹어봤어.
잠시만요.
네. 뭐 낙지 봐봐.
조금 더 잘라드릴게요.
네, 열심히 하고 와야겠다.
여기, 여기 하나밖에 없. 체인점이 아니어서 좋은 것 같아.
이거 이거 손이야?
게임 얼마나 열심히 했길래. 와, 문어다. 아, 문어라, 낙지. 산낙지. 형님, 벌떡탕이 저희가 생각하는 그 벌떡탕이 맞죠?
그렇게 생각하시면 편하겠죠?
아,
기운, 기운 나시라고 그러는 거죠.
아, 기운이 벌떡 난다는 그런 잘못 생각했다. <laughs>
마구니가 가득 찼구나.
네, 이거 낙지 먼저 드시면 되고요.
아, 지금 바로요?
예. 여기다가 겨자 조금 넣으시고요.
네.
부추 넣어서 버무려서 같이 고기랑 같이 육수를, 예, 육수 조금 주시고 같이 버무려서
아, 네. 네, 감사합니다.
육수 조금 넣어서요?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먹자.
육수를 조금 넣어요.
요것도 좀 뭐 넣으라 그러지 않았어? 부추?
어, 부추 넣고 육수를 여기다가 살짝 이러고 놀아야 돼.
그치? 맞아요.
아, 혼자 있어.
전 좀 맞아야 해요.
넣고 양념 만드는 거잖아. 산낙지 바로.
전복 같은 거는 입이 막 내장에 달려있고 막 이런 식으로 다르게.
형님, 두 분이세요?
음,
보다 소스는 더 자극적이다.
음.
음, 음, 국물이 밍밍해서 괜찮네.
국물이 근데 시원하긴 하다. 일단 문어부터 먹어도 먹지.
음, 시원하다. 국물 좋은 것들은 술 안 먹어도 해, 해장된다 그러잖아, 느낌.
맞아 맞아.
어. 앞침 하나 달라야겠다.
국물 괜찮은데? 진짜 한방맛 난다.
음, 맛있어. 음.
낙지 다 먹으면 닭 먹어도 되나? 닭 먹어볼까?
내가 일단 먹어도 돼. 다 익었어. 안 익을 수가 없잖아.
원래 이렇게 막 메뉴가 딱 몇 개 없는 거 있잖아. 딱 두 개밖에 없어.
음.
그런 데가 맛있더라.
근데 맛있지.
어, 체인점도 아니고.
국물이 진짜 좋다.
그러니까.
음.
육수가, 육수가 여기가 어, 만분 동안 해가지고 만분 닭 한 마리래. 육수를 만분 동안 끓여야 돼.
아, 뜻이 그 뜻이야?
음, 그 뜻이래. 그래서 만분이야.
닭 맛있냐?
음, 맛있어. 사, 사장님 여기 볶음밥도 있어요?
원래 지금 봄날 시즌에는 안 해드리는데 낮에도 해드리겠습니다.
아, 아 해줘요?
아, 그래.
아, 감사합니다. 어, 역시 볶음밥이 진리지.
아, 그냥 먹자. 어.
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
어, 진짜 사람 많았겠다 여기.
아, 지금 공, 그지? 어, 지금 국물이니까 사람 되게 많겠다.
지금 그래 점심시간 지났는데도 이 테이블 꽉 찼잖아.
막 그, 그런 거는 진, 그런 거는 진짜 그거 아니야?
자, 이제 얘를 먹어보자.
막
뭐? 어, 씨, 잘 떨어져.
메인, 메인. 전복이 메인이지. 그치. 응.
와, 속 빠진다. 자리가
뜨거라.
아, 뜨거.
이건 전복 내장.
아, 이런 거 보여?
음, 내장.
아, 뜨거.
아니야, 잘라서.
아, 고기 너무 좋아. 아, 괜히 한 입에 먹었다. 아, 겁나 뜨거. 아, 양념 맛있어. 양념 많이 먹어.
난 이렇게. 난 이렇게.
어, 나 이거 먹을 뻔했어. 이거보다 이렇게 먹을 뻔했어. 아, 잘 찾았다. 진짜 우연히 찾았는데 되게 잘 찾았다.
좀만 더 줄일 것 같아.
한두 팩이야 실레.
약간 자극적이게 먹고 싶으면 이렇게 양념으로 국물 해서 마셔도 맛있어. 첫째 양념. 그냥 먹고 싶으면 그냥 국물만 먹어도 맛있어. 낙지 대가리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두 개 더 줬어요.
서비스 장난 아니네.
너무 맛있어.
음.
여기 소주랑 먹으면 끝내줍니다. 아, 여기서 술 먹을 수가 없네. 차가 있어서. 먹으니까 목에서 열이 나긴 하네.
나 지금 땀나.
매운 것도 아닌데.
어, 땀나.
낙지 대가리.
이거야?
아, 뇌가 막 씹혀. 아, 뇌가 맛있네.
육수 조금 먹어보실까요?
네, 좀만 더 넣어주세요.
감사합니다. 밥은 언제 볶으면 돼요?
이따가 드시고 나서 말씀하시면 돼요.
아, 드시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리가 있었어? 아, 저기 추가 사리가 다 있네. 칼국수 사리가 있었네.
네, 국수 넣어도 맛있을 것 같은데.
나 이것만 봐가지고 씨, 메뉴가 없는 줄 알았어. 저기 다 있었네. 아, 이런 칼국수 먼저 넣었을 거야.
그니까.
돼지 같은 놈.
네? 아, 아니요, 그냥 촬영이요. 저희 유튜브 브이로그. 네.
유튜브 하세요?
네.
이따가 가셔도 돼요.
네? 아, 별거 없어요. 지금 아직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그래도 봐야 돼요. 육수가 괜찮죠?
네, 아, 너무 맛있어요. 국수가 진짜 맛있어. 배가 너무 불러가지고 밥은 못 먹을 것 같고, 셋이서 오면은 소자 반밥까지 한 세 개 말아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 잘 먹었습니다. 다음에 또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장님이 유튜브 채널 가져가셨어. 구독하신대. <laughs> 영상 몇 개 없다고 하는데. 잘 먹었습니다.